자, 음, 하리비토, 일반 하리비토 이 매듭으로 한번 자, 뜨개질을 간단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줄은 십 미터로 했습니다. 십 미터. 지금 사용할 줄은 울티맥스, 울티 육육포스입니다. 육육포스고요. 울티맥스 육육포스고요. 울티 육육포스가 아니라 육육포스고요. 어, 울티맥스 육십육이 이것보다 먼저 나왔는데, 음, 느낌은 울티맥스 육십육하고 비슷하면서 조금 더 내구성이 낮고요. 그다음에 약간 쫄깃한 맛은 좀 덜한 것 같아요. 약간 팔십하고 울티하고 약간 섞은 느낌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먼저 가운데 이렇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두 줄을 남겨줍니다. 남겨주시고요. 길이는 적당하게 맞춰주십시오. 길이 적당하게 하나, 둘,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당겨서 적당하게 아래로 내려갈 수 있는 정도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최초의 모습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세로 줄로 하나씩 엮어 가겠습니다. 세로 줄로 이렇게 위로, 그리고 다시 이렇게, 그리고 다시 아래로, 그리고 이렇게 내리겠습니다. 다시 또 위로, 그리고 지금 하는 고센 이 매듭은요, 어, 사 매듭 같이 지금 사 매듭 효과를 낼 수 있는 이 매듭으로, 어, 널리 사용되고 있는데, 어, 동영상에 뜨개질하는 방법만 있는 것만 잘 없어서 내가 제가 한번 인터넷에 없어서 제가 하고 지금 뜨개질 하는 거 보고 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정석적인 방법인지는 잘 또 모르겠어요. 저, 저도 패턴만 보고 읽어보고 하는 거라 아마 이렇게 하지 않을까. 사방 돌리기라고 좀 더 전문가 매듭이 있는데, 어, 저는 그 시간도 많이 소요되고 조금 더 복잡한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일반 이 매듭으로, 일반 고센 이 매듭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한쪽으로 쭉 왔다 갔다 해줍니다. 짧은 쪽 줄은 밑으로 내려갈 거고요. 긴 쪽 줄은 위로 올라갈 줄입니다. 이렇게 해서 쭉 내려가고요. 이제 이번에는 다시 이렇게 올라갑니다. 지금 칠십이 호 라켓입니다. 구멍이 칠십이 호 라켓, 칠십이 호 라켓입니다. 그리고 이만큼 왔으면 여기서 이제 여기, 여기를 잘 보셔야 됩니다. 구멍을 놓고 두 줄이 끝나는 부분에서 여기서 한 칸을 띄고 여기 위쪽으로 이렇게 누르셔야 됩니다. 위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약간 이 틈이 이렇게 벌어지게 됩니다. 한 칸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됩니다. 이제 반대쪽을 또 묶는데 이때, 이때 이렇게 해서 쭉 당겨주시고, 이런 뜨개질 밴드가 있으면 편합니다. 뜨개질 밴드가 있으면 편하거든요. 그러면 조금 더 어, 길게 줄을 더 뜨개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더 많이 뜨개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쪽으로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아, 영상을 찍으니까 잘 안되네요. 이게 지금 카메라가 있어서 좀 불편하긴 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뜨개질 밴드가 없으시면 그냥 이 밑에다가 여기다 이렇게 걸쳐주시면 됩니다. 가운데 뜨개질 할 때 이게 짱짱해야 잘 되거든요. 그래서 뜨개질 없을 때는 이렇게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넣으셔서 이렇게 당기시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저는 뜨개질 밴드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어, 스트링을 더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 길이를 뜨개질 밴드를 이렇게 끼워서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끼우시고 이렇게 뜨개질 밴드 끼우시고 이쪽을 잡아당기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잡아당기면 뜨개질 밴드가 위로 올라오면서 적당한 길이로, 저는 아세 추형 머신을 사용하는데요. 아세 추형 머신 길이는 한 이 정도로 하면 적당합니다. 이 정도로, 이 정도로 하면 적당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잡으신 상태로 이렇게 하셔가지고 또 이렇게 위로 넣겠습니다. 넣으시고 이렇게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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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이렇게 잡아당기시고, 잡아당기시라고 중에서 당기면 이제 다 걸립니다. 지금부터 이제 좀 더 뜨개를 편하게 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끼우시고 또 이 구멍에 이제 세로, 세로줄을 먼저 세로줄을 왔다 갔다 이렇게 해가지고 다 끼우시는 거예요. 일반 샵에서 한, 샵에서도 처음엔 이렇게 가운데 줄을 이렇게 해서 이 매듭으로 하긴 하는데, 이 매듭을 하다 보면 약간 라켓 형태가 짱구가 되거든요. 그래서 물론 튀는 데는 지장 없고 요새 라켓들 다 강해서 샵 방식 이 매듭 해도 상관없지만, 이제 직접 스트링 하실 거면 좀 시간 투자하셔가지고 이렇게 좀 짱구 안 되고 하게 이렇게 하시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개인, 개인의 선택이기 때문에 뭐 좋고 나쁜 거가 없, 없습니다. 이 매듭으로 하면 시간도 좀 절약되고, 샵 방식으로 하면 시간도 좀 절약되고, 스트링 길이도 절약되고 하니까 또 그렇게 사용하셔도 상관없고, 그거는 본인의 선택이기 때문에 자, 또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잡아당기겠습니다. 그리고요, 또 이쪽 위로 이렇게 쭉쭉쭉쭉쭉쭉쭉쭉 주시면 되고요. 다시 이렇게 내려오시고요. 이렇게 또 내려오시고요. 끝부분으로 가셔가지고 이렇게 끼우시면 됩니다. 끼우시고 올라오고, 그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중요하다 그랬어요. 여기서 내려와, 이렇게 내려, 내려왔을 때 옆에서 한 칸을 띄고 지금 하셔야 됩니다. 이거 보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홀 들어가고 한 홀 들어가고 이 홀 들어가는 데가 있거든요. 여기는 한 홀 들어가는 곳을 떼고 옆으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세로 줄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세로 줄이 완성이 됐을 때 아래 줄로 내려가는 것은 아래 줄로 내려가는 것은 여기서부터 위로 두 칸 올라갑니다. 한 칸, 두 칸. 자, 이렇게 한 칸, 두 칸 올라가셔서 옆으로 이렇게 엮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쭉 하고 이런 식으로 엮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엮어주시면 되고요. 지금 앞에 카메라가 있어서 제가 좀 속도가 좀 느리긴 한데 이렇게 해서 엮어주시면 됩니다. 엮어주시면 되고, 이도 마찬가지 옆에도 두 줄 가는 대로 이렇게 넣으시면 이런 식으로 잡아당겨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는 쪽은 하나, 둘, 세 칸을 올라가셔야 됩니다. 세 칸을 올라가셔야 됩니다. 하나, 둘, 세 칸을 올라가셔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세 칸 올라가셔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고, 지금 카메라가 앞에 있으니까 좀 불편해서 잘 안 되긴 하는데 이렇게 해서 세 칸을 이렇게 올라가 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자, 그래서 위, 위에 줄은 위로 쭉 이대로 스트링 해가시고요. 아래 줄은 아래로 쭉 스트링 해가시면, 이대로 쭉 스트링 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아래니까 지금 아래로 넣어서 이런 식으로 쭉 스트링 해가시면 하리비토 이 매듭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하리비토 이 매듭 뜨개질이 완성이 됩니다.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랫줄 이렇게 넣으시면 되는데, 아랫줄은요 사실은 스트링 길이가 어차피 스트링 하면서 늘어나기 때문에 아랫줄은 여기 가서 이 정도까지만 오셔도 나머지 다 갈 수 있어요. 여기 길이가 있고 여기 길이가 있기 때문에 두 줄 이렇게 뜨개질을 썼을 때는 이 두 줄, 두 줄까지만 오면 나머지 밑에 스트링은 충분히 갑니다. 그리고 윗줄도 그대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끝까지 올라가시면 되는데요. 칠십이 홀 같은 경우에는 아래에는 이, 사, 이, 사, 육에 팔에 구, 구 홀까지만 묶으시면 됩니다. 아홉 번째 밑에서 하나, 둘, 그리고 여덟, 아홉 번째 줄까지만 아래가 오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아홉 번째까지만 오게 만드시면 되고요. 위에 줄은 이제 이십이 홀, 위에서 한 줄 빼고, 그래서 이 홀짜리 하나 빼고 여기까지만, 이십이 홀까지만 이렇게 들어가게 에, 스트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이니까 삼십에서 이십일, 이십이 이렇게 여기까지만 어, 엮으시면 될 겁니다. 나중에 여유가 되시면 여기도 뭐 묶는 방법도 있긴 한데 편하니까 그냥 여기까지 이십이 호까지만 이렇게 묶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스트링은 이렇게 해서 스트링 뜨개질 하는 방법은 이제 나머지는 이제 위아래로 엮어가면 되니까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요. 시간이 되면 이제 추영 머신으로 스트링 하는 것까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